아니, 나 스타만 하면 재미없잖아.
그냥 유튜브 때문이지 이거.
<laughs> 내가 술 티어 정했잖아.
나도
영호는 내가 볼 때 한 병도 못 먹어.
한 병 먹어요. 저도 솔직히 맨날 먹었잖아요.
거기 이상하게 너가 왜 2tier야 근데 거기? 너는 왜 2tier야?
아, 나 먹잖아, 3병 이상.
아, 어제도 저 많이 먹었다며.
아니 여기 다섯 여기 재욱이 형도 뭐 3일 연속 먹었대요.
어제 몇 병 먹었어?
어제 5병.
와.
아, 혼자? 혼자 5병?
아니 노래 뭐 힘든 일 있는 거야?
아니, 그 가능한가?
요즘 와보보니 말이 많던데. 그것 때문에 괴롭힌 거야, 도리학기?
이렇게 괴롭히지 마.
아니.
아니 게임하는데 피셜 날라오더라고 뭔가.
나 깜짝 놀라가지고 바로 사과 카톡 보냈잖아.
우리 카사카톡 왔어.
아이 그분도 없습니다 진짜.
아 근데 이뀨 그때 선 안 넘었어요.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남자친구로서.
아, 진짜? 이따 먹고 얘기해보면 되겠네.
그건 좀 술 먹다가 얘기하자고.
술 많이 먹고. 아니 술 2tier가 몇 병이야? 기준이?
3병에서 5병.
3병에서 5병?
2tier 맞아?
근데 왜 형이 이티어예요? 난 새벽 먹는 걸 본 적이 없어 이거.
아, 왜 그래?
나는 형 맨날 보지만 진짜 3병 이상 먹는 거 본 적이 없어요 저 진짜.
딱 그 속도만 2tier야. 양이
맞아요.
아니 너 잘 때 한 2병 더 먹었어 영호야. 아 진짜 속도만 2tier도 진짜 프레임이다 이건.
그럼 맨날 안 취했다 그러면서 자기 야 이제 그냥 너 못 먹겠다 <laughs> 이제 그만 가자 이래. 맨날 상대가 못 먹는데.
영호 취했다. 가자.
맨날
맨날 이거예요.
어딜 가?
어딜 가냐고. 근처에. 3차 가야지.
아, 3차.
영호는 뭐 알아서 조절해서 먹어.
아 진짜 형 여기라니까 형 왜 자꾸 그래.
아 일단 한잔 할까요 그러면?
네.
아 진짜 영호 4강 축하.
아
4강이래
축하한다.
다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너무 좋네요.
난 방송 떠나서 그냥 게이머끼리 먹는 그런 그런 그림 보고 싶었어.
저도 좋아요.
왜?
아니 이미 많이 먹었.
또 마셨어?
술이 들어가네.
나 어차피 한 번 놓고 먹는 거니까.
아 도리야끼 속에 있는 마음 이따 꺼내. 알았어.
아니 이렇게 세 명은 그래도 자주 봤어.
맞아요.
셋.
도리야끼랑?
근데 저는 오메 형도 보긴 했어요. 오메 형도 최근에 보고 공준이 형이랑 윤종이랑 해서 보고 무조건 해야죠.
영호가 저그한테 973 안 당해봤네.
못 맞겠어요. 아, 게임이 더 있어.
게임 저 있어.
아, 진짜 못 맞겠어. 아, 했는데.
토스나 저그 고른 게 아니라 랜덤으로 아예.
네.
아예 랜덤으로?
그게 그나마 할만할 것 같아요. 하나 고르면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야무지긴 하다.
적으로 테란전도 좀.
그럼 테란 나오면은.
그러니까 그러면 그거 노리고 하는 거야.
아, 그래? 그러면 barrack 더블만 하면 되잖아.
네.
예?
아니야.
왜?
아니 그래도 테란 걸리면 빌드 먹잖아.
아, 지금 조개 올릴 때 영호 여기 손목 갈린 거 봐. 그런 말 나와요.
아니 왜?
아, 손목이 갈렸는데 애가.
아니 진짜 뭐 한다며. 스타비제이 뭐 여행.
갈 사람.
뭐 할 거예요?
진짜 갈 사람.
아, 저희는 뭐 하자 하면 다 하죠.
나 근데 영호는 좀 제낄게.
왜?
영호한테 꽁꽁 축제 가자고 했다가 꽁꽁 답장이 3개월 동안 하나. 영호야, 불러만 주면 온대. 꽁꽁 축제 갈래?
그걸 누가 가 이 양반아.
꽁꽁 축제 좋아했어요.
<laughs> 아니 멀잖아.
근데 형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왜?
형 그때 싸웠잖아요. 화나가지고.
진짜?
그때 저 일본, 솔직히 일본 여행 갔었거든요. 그때 오래전이라서 보고 있었는데 와, 오면 진짜 화났더라고.
아니야, 그게 재밌었어.
나 그 짤밖에 기억 안 나는데 혼자 담배 피는 거 패드 찍었잖아.
예?
아니 이뀨인지 모르고 쌍욕했다니까?
형이요?
롤 미션 하는데
같이 롤하다가.
네.
갑자기 이뀨가 존냐 쓰는 거야.
네.
그러니까 내가 대신 죽었어.
네.
이뀨인지 모르고 개쌍욕 받았어. 아 진짜 쌍욕 받았어.
아니 그래서 이뀨 삐졌어?
아니 안 삐졌지. 이게 그렇게 속던 사람 아니야.
근데 택용님 그렇게 full name 불러도 돼요?
예.
그런 소리 맞아요?
아 왜 뭐라고 해 그러면.
아니, 난 잘 모르니까.
근데 이게 진짜 착한데.
진짜 아무 일도 없었어 그날.
아, 진짜? 별일 없었어?
언제?
응. 오빠 기억도 못하잖아. 아무 일도 없었다니까?
아, 담고 있어 그냥.
아니야 진짜 아무 일도 없었어.
아 너 이뀨랑 술 먹었나?
어.
우리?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어, 아무 일도 없었지.
아무 일도 없었어. 근데 재밌게 재밌게 먹다가 용이 형 먼저 가고.
네?
감사합니다.
와, 근데 도재야 잘 먹네.
근데 형은 딱 저랑 티어 똑같다니까.
혼자 마시고
나 견제하는 거 봐, 택용이 형.
아니 얘 벌써 누가 이만큼 남았는데? 반도 안 남았는데?
뭐야?
누구야 이거?
너야?
같이 먹어야지 빨리.
와.
뭐?
최호선 뭐야? 벌써 반도 안 남.
아, 자기 다 먹었어.
일장 뭐야?
이거 뭐야?
야 내가 더 없는데?
똑같아.
야 근데 이거 뭐야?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왜 그래?
형!
똑같아.
와, 이거 야, 내 소맥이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아니, 어차피.
아니, 왜 이렇게
소맥이랑
아, 왜 그래?
약해졌어?
아, 어차피 똑같아.
야, 그냥 4tier야. 나 견제하잖아. 봐봐, 나부터 가고 자기 갈라고.
아, 이거.
형님, 왜 이렇게 약해졌어요?
아니, 어차피 먹을 거잖아, 나중에.
네.
아, 도멘이 이거 프레임시어서 그래. 뭔 말도 안 되는 프레임시어 이거.
아니 근데 맞잖아. 맞아, 맞아.
근데 맞긴 하잖아요. 나 형한테 들었는데? 아빠 와 있었다고.
아니야. 근데 키보드를 뺀 적은 없어.
아, 진짜?
아니 난 정확히 기억해. 그 회의실 나오자마자 키보드 뺀 다음에 둘 감고 그거 들고 나갔어 그냥.
근데 거기 팀장님인가?
아.
누가 형 붙잡았다면서 딱 갈라고 할 때 택용아 가자 잡았다면서 형이 얘기해줬잖아.
아, 진짜?
팀장님이 갑자기 아빠 차에 탔어요. 뒷자리에.
영화긴 하네.
택용아, 2억에 할게.
거의 신세계인데?
아 근데 옛날에는 진짜 연봉에서 빡세게 했어야 돼. 나 진짜 택용이 형 말 들었어야 되는데 맨날.
근데 맨날 연봉 신인 되면은 스톡한테 긴 말았어.
나?
재우가 연봉 얼마야?
나도 이거 받아본 적 있는 것 같아. 뭔가 병건이랑 얘기한 적 있는 것 같아, 연봉 때문에.
야, 우리는 그분은 각 팀마다 협회에 이게 연봉 얼마 계약을 했다 이거 종이를 준대. 그 종이를 다시 협회에서 받아서 우리 보여줬어. 절대 너한테 잘못 주는 게 아니다. 근데 도장을 찍고 너희들한테 물어본 거야. 거의 끝날 때다 싶어서. 근데 항상 얘기가 틀려. 그냥 몇 천이 더 올라가 있어.
아, 진짜.
종이 보여주는 거야. 근데 내가 그거를 근데 몇 년 동안 당했는데 항상 당해.
그럴만하네.
거기 그러니까 내가 뭐 2억 받으면 그 종이는 내가 뭐 1억.
뭐 1억 2천이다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지.
맞아요. 저도 KT 그렇게 낸 걸로 알아.
그래서 나는
아,
아니, 아니.
당연히 택용이보단
구라치고.
다른 팀 때문에.
낮으니까 뭐 9천에 하래. 그럼 당연히 하지. 택용이보다 택용이 1억 2천 받는데 9천이면 아 잘해주는구나 했는데
아,
아, 거의 스토브리그네, 이거.
2억이야. 근데 팀이 성적이 좋아서.
오케이. 그래, 스톡해야겠다 이거.
어? 영호야, 여기.
예.
그래.
감사합니다.
와, 뭐야?
아, 아.
와, 뭐야?
아.
뭐야, 막, 뭐야.
아니.
야, 되게 많았는데?
와.
아니, 그냥 지금 얘기해.
아, 반기문 때 포스 나왔다.
뭘 이게. 아, 나 그때 양치하다 울었어.
아, 진짜로?
진짜
그래?
아, 뭐라 했는데 그날 뭔 사건이 있었어 근데.
아니, 근데 이규가 약간 좀
뭐 어떤 게
어.
그거를 스트레스 받아는 것 같더라고, 프레임을.
맛있어요, 형?
약간
아,
아.
술 먹으면
진짜?
어떤 게 맛있어요?
약간 좀 약간 그런 프레임을 스트레스 받아.
뭐가?
더 시켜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근데 너네 둘이 5티어 놔뒀잖아, 그 이규를.
구멍 안 먹자고 했지 않나?
매새끼랑 새끼맨 그 돈꼬르.
형 왜 그랬어? 나 얘기해보세요.
아. 그러니까 왜? 아, 뭔?
나 형 때문에 났던 거야, 솔직히.
너 왜 그러는지 알아? 나 가려고 하는데 내 옷을 끌어잡더라고.
왜?
근데 그거 형이 못 봤어.
기억나?
못 잡았다고?
나 아저씨가 같은가?
형이 못 봤고, 그거 내가 좀, 그니까, 난 <laughs> 택용이 형이 이건 줄 알았어.
나 가지 말라고 하던데?
종이 인형. 이렇게 날라다녔어,
왜?
아,
이렇게. 날라다녀가지고.
내가 다른 약속 있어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제가 그래서 아, 이거 무조건 택용이 형 얘기하겠다, 방송에서. 나는 진짜 그러고 있었어.
아, 되게 너 편할까, 그렇지.
나도 신경 안 써. 그냥 귀여웠어, 그냥.
맞아. 귀여웠어요. 근데 장난을 한 건데 이제 시청자들이 뭐라고 하니까 이규는 스트레스 받은 거지.
약간 진짜 악성 시청자들이 계속 이뀨방 가가지고 뭐 김택용이 너 진상이라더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맞아.
아니, 방송적으로 얘기한 거 아니야?
아, 진짜로?
이게 원래 말로 듣는 거랑 피실로 듣는 거랑 완전 다르니까 이게.
맞아, 맞아.
아, 그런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누가 봐도 귀여운 그런 거였는데 약간.
이간질 당했네.
그럼 좀 이따 이뀨 부를게. 아니야. 해본 말이야, 해본 말.
아,
야, 야.
아, 뭐야, 형님.
그래, 아.
왜?
그럼 이것만 말해줘.
뭐.
H 재훈이야, 이규야.
근데 솔직히
만약에 형네 집으로 온다 그러면요?
야, 일장이가. 와, SK 있을 때랑
그러니까.
예?
달라졌다.
왜? SK 무슨 일 있었는데?
그때는 애들한테 다 시켰지.
아.
너가 제일 많이 이겼잖아, 너가.
그거 나는 그게 레전드야. 아, 진짜요? 난 이게 레전드던데? 콜라를 이렇게 안 들고 오면 뭐라 했대요?
응.
이렇게 들고 오잖아요?
진짜?
이렇게 형
왜?
아니 손에 온도가 닿잖아.
화내는 거야. 나 이거 듣고 아, 이 형 진짜 다른 사람이다.
와.
다른 세계 사람이다.
와, 온도 때문에 따뜻해지니까?
와, 이거 와. 야, 부식이 입장에서 사이코패스로 느꼈다.
이거.
어, 진짜.
야, 진짜 이거는 진짜로.
난 근데 폭력은 안 썼어. 넌 썼잖아, 폭력.
아, 누구한테? 말해봐.
무식이 여기 때렸잖아 맨날 여기.
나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그 무식 유튜브.
근데 확실히 명훈이가 진짜 잘해요.
맞아요. 저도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명훈이 형이 그리고 요새 기세가 탔어요.
개인 화면 보면 좀 달라졌던데요, 전이랑?
군대 갔다 와서 더 잘해진 것 같아.
진짜 달라졌어, 개인 화면이.
맞아요.
진짜.
전이랑.
원래 이별을 겪으면 남자는 강해지는 법.
그것도 맞는 것 같긴 해.
맞잖아.
영호가 경험이 있네.
예?
아!
와, 도멘.
그치. 또 헤어졌으니까.
아.
맥키민 어땠어?
맞아요, 맞아요.
뭐.
아! 씨발 나왔다, 씨발.
아, 저 현피 뜰래?
아니 그냥.
개천절?
괜찮은 소리 왜 나와?
아니 맥힘이 어땠냐고 요즘에.
와.
아, 무릎 배로 뻔했다.
와, 도매님.
와, 근데 너무 돌진돌
와, 개천절 뭐야.
아, 나 이뀨 택용, 택용.
아!
아, 인정!
나지? 그래.
아, 진짜. 아.